사람들은 귀엽다고 하는데 완전 남자다운 성격.
아, 네 맞아요.
뭘 부탁하면 싫어하면서도 뒤에서 다 해주는.
아, 맞아요.
아, 기억나요?
네, 기억나요.
아, 그 진짜로 시우민 씨가 그런 스타일이에요?
네, 그쵸. 민석이 형이 이제 저랑 좀 장난을 많이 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부탁을 하면은 아, 싫어 하면서도 이제 한 2, 3분 뒤에는 갖다 주고 막
네. 갖다 주고.
왜 그냥 갖다 주면 되지? 왜 싫어하고?
그러게요.
바로 갖다 주면 약간 네, 너무 쉬워 보이고 약간 꼬붕 같은 느낌이 있어요.
쉬워 보일 것 같아서.
아, 그 마음 뭔지 알아요?
전문 용어 나왔죠?
그런 걸 못 느꼈어요?
민석이 형 항상 얘기해요. 제가 뭐 이렇게 형 수박 좀 갖다 줘요 하면은 야, 내가 네 꼬봉이냐? 하고 갖다 줘요.
맞네요.
아, 그러면 그거는
괜히 한번 튕기더라고요.
물어보는 맞는데.
맞는데? 한번 자기는 다시 한번 야, 꼬봉이냐?
듣고 싶은 갖다 줘.
아이고 갖다 주면서 꼬봉이야.
야, 본인이 확인하는 거잖아요, 이런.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세 명이서 룸메이트였었는데 저랑 찬열 형이 2층 침대를 쓰고 그리고 디오 형이 1층 침대 혼자 이렇게 앉아 있어요.
네.
분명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냥 누워서 핸드폰 하고 있는데.
야, 경수야. 대답을 안 해.
그래서 뻔한 대답 안 하고 소리를 질러요, 정말.
경수야.
경수야! 형! 이래서 대답을 안 해요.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아, 이거는 고의죠?
고의다, 이거는.
들리죠, 분명히.
이게 들리는데 왜 대답을 안 하냐면
왜 안 하냐면.
장난이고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아.
최근에는 같이 이렇게 막 둘이 뭔가 대기실에 앉아 있어요. 경수야, 너 뭐 했냐? 대답을 안 해요. 쓸데없는 말 아니거든요.
아니, 쓸데없는 말 아닌데 왜 그걸 왜 본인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게요. 네.
쓸데없는 말인데
중요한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못 들은 거야 진짜.
뭘 못 들어, 아무것도 안 듣고 있었는데.
아니야.
맞아.
아니, 일단 부르면 한 번은 대답을 한 번.
그쵸?
왜 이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멤버를 차별하는 건가요? 멤버를 차별하는 건가요?
근데 솔직히 차별하는 것도 있어요.
부모님도 한 번도 밥 먹으면서 쩝쩝댄다고 조용히 하라고 한 적이 없거든요.
네.
아무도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
뒤끝이에요, 저게 뒤끝.
진지하게 갑자기 하자는 거예요.
그걸 발견한 거야?
네. 형, 밥 먹을 때 쩝쩝대지 마세요. 녹음해서 들려줄 기세더라고요.
진짜 쩝쩝대요?
아니, 그렇게 심하게 되는 게 맞지 않아요?
약간
안 되는 사람들은 그걸
그 얘가 예민하게 들려요. 맞아, 진짜 그래요.
저는 일부러 약간
이 형은 진짜 일부러 그래.
일부러 소리를 내요? 재밌으라고?
그 수호 같은 경우는 자기 가방에 무슨 물건을 올려놓는 걸 싫어해요.
화나라고, 화나라고.
그게 사실 인생을 살면서 자기만 스트레스 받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고쳐주기 위해서 가방 위에 그냥 앉아요, 제가. 앉아요, 제가.
아, 일부러.
왜? 왜 가방에 뭐 올려놓은 걸 왜 싫어요?
두는 데는 아무 데나 둬요. 그러니까 바닥은 괜찮은데 위에다 뭘 올리는 게 싫더라고요.
그 병뚜껑 하나 올라가도 <laughs> 춤추다가도 계속 봐요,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가다가 쓱 가다가
그리고 가방을 손이 안 닿는 곳에 있다 어디다
야. 안 닿는 데다가.
아니면 의자에 모셔놔야 돼요.
아니 이렇게 지금 제일 문제가 많은데 어떻게 리더가 된 거예요?
제 차에 오지도 않았는데 왜 자꾸.
무섭다.
제가 들어도 지금 큰일이에요 지금.
큰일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쩝쩝대고 뭐 계속 유머하고 계속 그거 하고 아재 개그하고.
예. 가방 막 예, 웃기지도 않은데, 나머지 멤버들 고생이 많겠는데요.
옛날에는 되게 힘들었어요.
수습하네 이제.
많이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유해지고
힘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저희도 오래 지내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해도 하고 저희가 이제 좀 안 하려고
이해하죠? 그렇죠. 예.
적응됐다 이거지.
하죠. 제가 자리가 없더라도 의자 모셔놓고 이렇게 의자에
가방을 올려놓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제 인생이니까.
제 인생이니까.
아직 고칠 생각이 없어요.
없는 거예요.
자기 즐기는 것 같아요. 그 가방 그러는 거.
제가 카이를 정말 행동 묘사를 똑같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네.
잘 때도 옆에 핸드폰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여기 옆에 바로 있어요. 그리고 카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하는 일은
네.
딱 일어나서
머리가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눈이 안 좋아요. 카이가 눈이 렌즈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끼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없구나.
없죠.
없죠.
예.
안경을 끼죠.
근데 예, 핸드폰을 봐야 되긴 하니까 이렇게 보고 <laughs> 이렇게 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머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요.
야.
나와서 이렇게 요구르트를 이빨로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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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빨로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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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수 먹으면서
요구르트를 이빨로 안 이빨로 이렇게 해가지고 마시고.
이게 다 까면 요구르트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뚫어서 조금씩 마시는 거죠.
앞을 봐야 될 거니 일단 걸어가려면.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렌즈를 일회용 렌즈를 끼요. 하루 쓰고 버릴 수 있는 그런 렌즈를 사서.
2층 침대를 썼었는데 렌즈를 보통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자려고 이렇게 핸드폰 하고 있으면 뭐가 툭 떨어져 있어요.
야, 그러면은 자기가 빼서 밑으로 버리는 거야 그냥.
아 뭐야? 떨어뜨린 거야 뭐야 그거?
그냥 버리는 거죠.
아니 팔에
자 이렇게
먹으라고.
뭐가 툭 떨어지거나 아니면 예, 아니면 자고 있으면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뭐가 따가워요.
팔에 눈알이 하나가 뚝
그래서 뭐 말라 삐뚤어지고 이렇게 깨져가지고
얘 꼬집고 있어, 꼬집고 있어,
렌즈가 굳어. 렌즈가 굳어.
여기에 이렇게
꼬집고 있어.
맞아, 맞아.
막 다다다다다 붙어 있어요 뭐가.
찬열 씨 눈에 정확히 딱 떨어져가지고
시력이 갑자기 좋아지는 거죠.
그렇지. 왜 이렇게 잘 보이지?
선명한데?
네.
눈 뜨고 자다가.
아, 여기 눈 뜨고 자요?
아, 저 눈 뜨고 자거든요.
제가 눈이 커가지고 눈을 항상.
아니, 자는지 모르겠어.
아니 눈을 좀 크게 뜨고 자가지고 사람들이 자는 줄 잘 모르더라고요.
자는지 몰라요.
그래서 학교에서 안 혼났어요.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는데 날 계속 쳐다봐요. 근데 계속 보니까 기분이 나빠. 그래서 왜 자꾸 보냐고 하는데 대답을 안 해.
자고 있어.
아.
눈을 좀 크게 뜨고 자요. 그래서
일단은 샵 나가주세요. 궁금합니다.
화장실?
궁금하죠?
화장실 있을 때 누가 들어와. 같이 샤워 못해서 그런 거?
그거다.
뭐야?
레이 형이 제가 연습생 때 처음 들어왔을 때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길래 제가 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들어가서 앉아 있었어요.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레이 형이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연습하실 거예요? 이래서 아니 저 아니에요. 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 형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그래가지고 나갔어요.
나갔어요?
네. 되게 뻘쭘하더라고요.
기억나요?
나가주세요.
지하 공연장에서.
네.
지하.
지하 연습실.
거기 약간 그런 거예요. 그냥 얘 내가 약간 연습할 때 불 끄는 거 되게 좋아해요. 연습할 때 혼자 네, 불 끄면은 그냥 솔직히 일반인 내가 기초 연습하는 거 보면은 나도 자기가
불 끄는 거. 스트레스.
또라이라고 생각해요.
또라이라서. 맞아.
너무 그래서 나도 솔직히 이런 모습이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 좀 창피해요.
창피해서.
솔직히 말해 자신감 없어서.
잘하는 거 보려고 좀 들어온 거잖아요.
아니 얘가 나한테 말을 안 했어요. 그냥 조용히 들어와서 앉아 있었어요.
혹시 무서웠나요?
아니요, 그렇게 않은데 그냥 나는 너 연습하시고요? 얘가 안 한대. 그러면 나가주세요. 그러면 나가주세요. 그러게 되는
아, 그게 맞는 말이에요.
근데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인데 약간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연습 안 할 거면 나가야 되는데. 그렇죠. 예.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들어온 지 오늘 첫날인데 나가주세요.
같은 연습생인데.
처음 보는 사람이 근데 <laughs> 조용히 갑자기 조용히 들어와가지고 누구 연습하는데 앉아
이상할 것 같았어.
그러게요.
예.
세훈이 어렸을 때부터 봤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본 지 한 지금 7년?
9년.
9년이요?
9년. 9년 된 거 치고는 별로 안 친해 보이는데요.
뒤에서 되게 친해요. 뒤에서. 친동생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나 지금 친형이 따로 있어가지고. 친형이 따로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 친형이 있는데 수호 씨가 친형 같다라고 하니까 안 해주세요. 예.
정말 저 죄송한데 나가주세요. 친형이 있답니다.
네. 근데 세훈 씨, 네. 세훈 씨랑 수호 씨 방이 그렇게 지저분하다면서요?
아, 그쵸. 더러운데.
네.
수호 형 때문에 더러운 거예요. 근본적으로 형은 귀찮아해요, 엄청.
치우는 걸.
예. 포도나 그런 것도 먹고 그냥 방에다 제 침대 또 옆에 다 냅두고 외출하고 그래요.
아, 그냥
그러니까 세훈이가 그걸 진짜 싫어해서 어느 순간부터 제가 진짜 노이로제 걸려서 나갔다고 들어와서 치워요. 나갔다고 들어와서 치워요.
형이 잘못한 거 아니야?
세훈 씨, 아, 세훈 씨.
잘못한 거 아니에요?
나갔다 들어서 치우는 게 아니라 먹고 치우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걸 저한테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제가 나갔다 들어와서 치워요. 그거 왜 나한테 그래요?
이제 세훈이는 어느 순간부터 저한테 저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면서 자꾸 저를 예, 이런 적도 있다, 이런 적.
뭐.
내가 안 먹었는데 식탁에서 누가 먹었는데 제가 안 먹었어요.
억울하게.
억울한데 그거를 사진 찍어서 그 단체방에 올린 거야. 그래놓고 누구야 이러더니 이거 수호 형이 수호 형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저를 나 아닌데.
또 뭐라 그러고.
아닌데. 그건 진짜 억울하다.
근데 저는 웃긴 게
아, 신발야? 저 이빨 아닙니까, 이빨?
괜찮아요. 지금 다른 사람은 하나도 안 웃겨.
안 웃어, 진짜.
안 웃긴데 혼자 왜 이렇게 빵 터지는 거야? 이거는 진짜 아니잖아.
야, 이건 문제.
우리는 영문도 몰라요 지금. 저는 웃긴 게 막 하면서 아니 우리는 지금 안 웃기잖아요.
저 심각해요.
네. 이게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고 안 웃긴데 혼자 웃긴 게
세훈 씨 표정 봐 지금 되게 심각해요 지금.
이미 타이밍은 좀 지나갔는데 게.
웃긴
웃긴 게 저는 바보같이 제가 그런 줄 알았어요. 진짜 <laughs> 제가 안 그랬는데 <laughs> 내가 그런 줄 안 거야.
내가 안 그랬는데 사람들 자꾸 수호
수호 아니야 수호 그러니까 미안 이런 거야.
본인이 먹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자기 전에 곰곰이 생각을 했는데 나 아닌 거죠.
무슨 말이에요 이게?
아니, 그만큼 제가 노이로제에 걸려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요즘 최근에 들어서 진짜 그런 실수 안 하거든요.
안 해요? 요새 안 해요? 아닌 것 같아요. 표정은 아닌데.
아, 예, 없어요.
진짜 없어요? 자, 샵 아재 개그 그만이었어요.
세훈이 아니야?
이게 무슨 말이야? 왜 아재 개그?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누구죠?
디오가 했을 것 같아요.
아니 재미가 없는데 계속해요.
재미가 없네요 계속.
아, 그거는 왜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멤버들 분위기 좀 이렇게 살려주려고.
아 근데 분위기가 지금 재미가 없다고 보였는데 살려주긴커녕 지금 아니에요.
자기가 재밌어요. 자기 분위기가
자기 분위기가 up되고 나머지는 다 다운되는데.
재미없어도 피식피식 웃어요. 어이가 없으니까.
아 그러면 예.
어이없게 웃으면 본인이 굉장히 좋아해요.
아 풋웃음.
아 그게 무슨 웃음인지도 모르고.
네, 그런 분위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저희 팀 중에 아재 개그를 하는 멤버가 딱 둘이에요. 민석이, 시우민 형이랑 수호 형이 아재 개그를 진짜 많이 하는데
시우민 씨랑?
둘이 나이가 거의 제일 많거든요.
아 어쩐지 아재 개그 한다 할 때 굉장히 흐뭇해하는 모습이었는데.
둘이 똑같아요. 반응을 저희가 이제 다 참 진짜 이런 걸 왜 할까라는 웃음을 지으면은 그걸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하고 했을 때 서로 막 칭찬해주고.
코드가 맞아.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인정, 둘밖에 인정을 안 해요.
사실 재밌거든요.
서로 막 인정해주고.
서로 하면 되겠네.
민석이 재밌거든요. 예.
그래서 서로만 했으면 좋겠어요.
자, 샵 내가 그렇게 재미없어? 어떤 분이 말씀하셨을까요?
수호네.
수호 형.
정답이에요.
개그 코드가 정말 안 맞아요. 가끔 보면은.
아 근데 진짜
우는 거 아니에요? 수호 형 지금 우는 거 같은데.
아니. 같이 방송에 나갔거든요. 거기서 제가 웃긴 말 얘를 했어요. 자기가 약간 피식 웃은 거예요. 그러놓고 나한테 갑자기 아 자존심 상해 이러는 거야.
수호 개그에 웃어서.
혼잣말로?
아, 둘이 라이벌이에요 혹시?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원래는 정말 아 이건 아니다 싶을 이걸 왜 할까라는 것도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왜 자꾸 저 안 먹히는 사람한테 자꾸 개그를 하는 거야?
쟤는 약간 좀 굴복시키고 싶어요.
방에 들어갔는데 한숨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무슨 일 있나? 형 왜 또 왜 그래요? 그러니까 종대가 너무 안 웃어준다.
아.
나도 왜 애가 좀 진지하게.
그러면 일단 우리 첸 씨가 보시기에 가장 멤버 중에 웃긴 멤버와 가장 안 웃긴 멤버를 좀 선발해 주세요.
저는 웃긴 멤버는 역시 백현이.
백현 씨.
백현이가 가장 웃기고 안 웃긴 멤버는 저는 디오. 저는 디오.
난 웃긴 사람이 아니야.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는 사람이야? 웃긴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야?
정확히 좀
그냥 안 웃긴 사람이야.
안 웃긴 사람이.
근데 디오 형 옛날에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웃겼어요.
근데 한 방이 진짜 있어요. 한 방이 있어요.
한 방.
궁극기가 있어요, 항상.
아 눈에 장난기가 있어요.
표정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 한 몇 점 정도?
수호의 어떤 개그.
10점 만점에.
한 2점.
야, 최악인데 이거. 야, 2점. 야, 2점이면 최악인데.
그거는 하지 말라는 얘기야.
자, 무대에서 일단 제발 워워 좀 보도록 하죠.
수호 형이 잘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가득해요.
의욕이 넘치는구나.
의욕이 넘치고 항상 팬 여러분들에게 뭐 최선을 다하는 모습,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정말 저희 일이니까 다 하려고 하는데 흥분하면 사람이 빨라진단 말이에요, 박자가.
네. 그렇죠. 예.
이 무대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흥분하시고?
아, 근데 그건 진짜 있어요. 저 연출가님이 오늘 마지막으로 <laughs> 무대하라고 맨날 네, 하라고 해가지고 네, 그래서 그날 다쳤었거든요, 한번.
예. 그런 생각으로 무대 올라가라고.
어디 다쳤어요?
손목 다친 게 그날이었어요. 저한테 오늘 마지막으로 하라고.
아, 근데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있거든요, 수호 형한테. 손목이 기본적으로 사람이 다치면 이게 부러지거나 금가거나 진짜 박살이 나지 않는 이상은
아, 예. 그렇죠, 진짜.
예.
한 6달 정도 아대를 차고 다니는 거는
바로 테니스를 치시는 거예요? <laughs> 다친 손으로?
왜 물어봤어요, 트레이너 형한테.
네.
형, 수호 그 좀 손목이 안 좋아요. 손목이 안 좋아요. 트레이너 형이니까 진단을 좀 할 수 있잖아, 어느
그렇죠.
그렇죠. 예.
정도는. 근데 수호는 멘탈이 문제야.
진짜.
<laughs> 뭐야, 자기가 다친 줄 안다고 계속.
아, 저한테 뭐라고. 왜냐면 저 트레이너 형도 공부를 많이 하셔서 정확히 아시는데 손목엔 전혀 문제가 없대요. 그래서 제가 형 그럼 어디에 문제 있는 거야?
아, 막, 아.
정신에 문제 있어요.
네, 약간 좀.